자, 540번입니다. 2차 방정식의 두 근의 비가 1대 3일 때 정수 m의 값은 하고 물어보고 있네요. 자, 두 근의 비가 1대 3이면 내가 예를 들어서 하나의 근을 알파라고 두면 다른 하나의 근은 뭐 3배니까 3알파 이렇게 두면 1대 3이라고 세팅할 수가 있게 되겠죠. 그때 정수 m의 값은 하면은, 자, 지금 하나의 근을 x는 알파, 하나의 근은 x는 3알파 이렇게 세팅한 거기 때문에 두 근에 뭘 해볼 거냐면 합을 해볼 거예요. 그럼 이거 두 개를 실제로 합쳐주면 알파 더하기 3알파니까 4알파가 되겠죠. 근데 여기서 이용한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한 합은 마이너스 4 m 플러스 1 이렇게 될 거예요. 그죠? 양쪽을 4로 나눠주면 알파는 마이너스 m 플러스 1, 즉 마이너스 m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네요. 마이너스 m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두 근에 뭘 해보냐면 곱을 해봅니다. 얘랑 얘랑 곱하면 3알파의 제곱. 그것이 여기 근과 계수를 이용한 곱은 마이너스 4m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자, 여기서 마지막에 물어보는 게 m 값이에요. 그러면 이 알파라는 문자가 없어졌으면 좋겠거든요. 이 알파. 그래서 알파는 하고 정리되어 있는 이 식을 여기 있는 알파 자리에 싹 넣어볼게요. 그러면 3하고 자, 마이너스 m 마이너스 1이라는 게 알파 자리에 들어온 다음에 제곱 한 다음에 마이너스 4m 이렇게 되거든요. 우리 요런 거 우리 좀 상식을 알아둡시다. m 마이너스 1의 제곱은 여기서 곱셈 공식 하려고 하면 약간 헷갈릴 수가 있기 때문에 얘는 사실 요거 두 개가 같은 게 곱해져 있는 거죠. 근데 여기서 마이너스를 빼면 마이너스 빠지고 m 플러스 1 이렇게 되고, 얘도 마이너스 빼면 마이너스 빼고 m 플러스 1 이렇게 되거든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해져서 플러스가 되면서 m 플러스 1의 제곱이 이렇게 돼요. 둘 다 마이너스 있을 때는 마이너스를 빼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서 제곱하는 걸로 쓰면은 우리가 익숙한 모양을 볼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럼 요거 완전 제곱하면서 3배 하면 3m 제곱 더하기 2m의 3배니까 6m 더하기 1에다가 3배 하니까 3, 얘 넘어와서 7m은 0 이렇게 해주고 3m 제곱 플러스 왜 7m 암산하지 말고 그죠? 10m 플러스 3은 0 이렇게 해서 3m 그 다음에 m 이렇게 하고 3, 1 이렇게 플러스 플러스 이렇게 주면은 합쳐서 대각선 10m이 되겠네요. 그래서 m 값이 될 수 있는 건 마이너스 3분의 1과 m 값이 될 수 있는 거는 마이너스 3 두 개다 이렇게 되겠네요. 근데 두 개 중에서 정수인 답은 m은 마이너스 3. 자, 1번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541번입니다. 2차 방정식의 두 근의 차가 1일 때 예를 들어서 한 근이 2면은 다른 한 근은 3이라는 거죠. 이렇게 해야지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뺐을 때 차가 1 뜨니까. 그래서 두 근의 차가 1이다 하면은 선생님 한 근을 알파 할게요. 그럼 다른 한 근은 요거보다 하나 큰 거 이렇게 하면 두 개의 차가 1 차이가 나겠네요. 그죠? 그러면 x는 알파랑 x는 알파 더하기 1 이렇게 두고 합을 한번 해볼게요. 똑같습니다. 요거 두 개 실제로 합치면 2알파 더하기 1 이렇게 되겠죠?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한 합은 마이너스 없애면서 2k-3 이렇게 되겠네요. 오케이. 얘 일단 그냥 둘게요. 어떤 값을 구할지 모르니까 두 근의 곱을 얘랑 얘랑 곱하겠죠? 알파하고 알파 더하기 1을 딱 곱합니다. 여기서 두 근의 곱은 k-1 이렇게 되겠네요. 모든 실수 누구의 값이에요? 아, k 값을 구할 거면 여기는 알파라는 문자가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요 식을 알파는 하고 정리하기 위해서 플러스 1이 넘어가면 2알파는 2k-4. 자, 알파는 k-2라고 2, 2, 2 나눴습니다. 그럼 여기 있는 이 알파 대신에 k-2를 여기다가 넣어줘요. 이렇게. 그러면 알파 자리에 k-2가 들어왔죠? 여기도 k-2가 들어온 다음에 플러스 1 하고 k-1 이렇게 있네요. 자, k-2에 k-1은 k-1. 자, 이거 k가 이거 뭔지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약분하시면 안 돼요. 그죠? 이거 그냥 푸는 겁니다. k제곱 마이너스 k 마이너스 2k니까 마이너스 3k 플러스 2 넘어와서 마이너스 k 플러스 1은 0. K제곱 마이너스 4k 플러스 3은 0, 3, 1 마이너스 마이너스 kk. 자, 여기서 나오는 k 값이 k는 3이랑 k는 1 하고 이렇게 나오네요. 두 개 합쳐주면 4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542번 2차 방정식의 한 근이 다른 근의 4배일 때, 자, 한 근이 다른 근의 4배면 뭔지 모르겠지만 하나가 x는 알파일 거면 다른 하나는 4알파겠네요. 이래야지 4배 관계니까. 그죠? 그러면 여기서도 합, 이 x값끼리 실제로 합쳐주면 5알파, 근과 계수를 이용한 합은 이렇게. 그래서 알파는 m이라는 5씩 나눠서 식을 얻을 수가 있겠고, 곱은 얘랑 얘랑 실제로 곱하는 거죠. <clears throat> 여기에서 곱을 구하면 4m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고, 자, 그래서 m의 값을 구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알파가 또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여기 알파 자리에 m을 넣습니다. 그러면 4m 제곱 마이너스 4m 플러스 1은 0 이렇게 되고, 2m, 2m, 마 1, 마 1 이렇게 돼서 2m 마이너스 1의 전체 제곱은 0이다 이렇게 돼요. <clears throat> 그럼 m값이 그냥 편하게 나오네요. 2분의 1. 자, 543번입니다. x에 대한 2차 방정식은 0에 두 실근의 절대값이 같다. <clears throat> 부호가 서로 다르다. 예를 들어서 하나의 답이 뭐 뭐 실근이니까 이런 걸로 해볼까? 루트 3이면 다른 근은 마이너스 루트 3이어야 두 녀석의 절대값이 같으면서 <clears throat> 부호가 서로 다른 거겠죠. 한 근이 예를 들어서 2라는 답이 나왔다 치면 한 근은 마이너스 2가 나와야 절대값 씌웠을 때 같으면서 실제로는 부호가 다른 상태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하나를 알파 할 거면 다른 하나는 그냥 마이너스 알파 해주면 돼요. 얘가 알파면 얘가 마이너스 알파. 그죠? 그때 합 이렇게 해두면 두 개 합치니까 0은 여기서 해두면 마이너스 m제곱 플러스 m 마이너스 12. 근데 괄호에 밖에 마이너스가 있어요. 양쪽에 마이너스를 그냥 곱하면 그냥 m제곱 플러스 m 마이너스 12가 0에다가 마이너스 곱해봤죠. 0. 그래서 얘가 4, 3 마이너스 m, m 이렇게 약분이 되니까, 인수분해가 되니까 m 플러스 4 m 마이너스 3은 0. 여기서 나오는 m 값이 m은 마이너스 4랑 m은 3 이렇게 나오겠네요. 실수 m의 값을 구하라 그랬거든요. 그러면 지금 요거 두 개 다 적으면은 조금 위험할 수도 있어요. 그죠? 괜히 문제를 만들지 않았겠지. 곱을 한번 해봅니다. 얘랑 얘랑 실제로 곱하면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이렇게 되고, 여기서 곱을 얻으면 m 플러스 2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 알파의 제곱하면은 마이너스 m 마이너스 2 되거든요. 여기다가 아까 나왔던 답 중에 마이너스 4를 넣은다고 칩시다. 그러면 식이 알파의 제곱은 자, 마이너스 4 들어가니까 2가 되겠죠. 그럼 여기서 알파는 플러스 루트 2나 알파는 마이너스 루트 2라는 어때요? 실근이 나온 거니까 아까 얘네들에다가 넣을 수가 있죠. 하나가 루트 2면 하나는 마이너스 루트 2. 아, 괜찮네. 근데 만약에 얘 대신에 마이너스 4, 얘는 답이 괜찮았어요. 3을 넣는다고 치면 이렇게 돼요. 식이 알파의 제곱은 마이너스 5가 되거든요. 뭘 제곱해야 음수인 마이너스 5가 나오고, 아, 요때 네모는 뿔마 루트 5i로 배웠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뭐가 되니까 허근이 되니까 이 네모 자리가 지금 알파잖아요. 근데 알파는 뭐가 되고 싶다 그랬어요? 허근이 아니라, 그죠? 여기 이 두 실근이라 그랬죠? 이 알파 얘네들은 실근이었던 거예요. 실근. 그래서 이렇게 허근이 나온 답은 알파로 할 수가 없고, 이 허근이 나오게끔 했던 m값 3은 답으로 해주시면 안 되는 거예요. 오케이. 조금 복잡한 내용이 있었으니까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자, 544번 2차 방정식이 두근 알파 베타에 대해요. 알파의 제곱 더하기 베타의 제곱이 10이다. 양수 k 값을 구하여라. 자, 적겠죠? 알파 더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2k, 그럼 알파 베타는 2k 마이너스 1 이렇게 적고, 요거 구하라고 하는 것은 문제에서 준 것은, 문제에서 얘를 10이라고 줬는데 문제에서 준 것은 사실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2 알파 베타로도 나타낼 수 있고, 얘는 10이라고 그랬으니까 10은 요거 마이너스 2k 들어가서 제곱하면 4k의 제곱 마이너스 2 걸고 2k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얘는 4k의 제곱 마이너스 4k 플러스 2인데 여기 마이너스 10이 넘어와서 마이너스 8하고 왼쪽이 0인데 그 0을 그냥 오른쪽에 쓸게요. 4로 나눠주시면 이렇게 되겠고 2, 1 마이너스 kk, 따라서 k 값은 2랑 k는 마이너스 1 나올 텐데 양수 k라 그랬으니까 답 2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545번입니다. 2차 방정식의 두근 알파하고 베타에 대해요. 알파 제곱 베타 더하기 알파 베타의 제곱 더하기 알파 더하기 베타는 7이다 이렇게. 자, 여기서 써두겠죠. 기본적으로 알파 더하기 베타는 3k 마이너스 1 써두고 알파 베타는 k 요 정도 쓴 다음에 여기서 구하라고 하는 것 좀 볼게요. 알파 베타 하고 얘를 알파 베타로 묶어볼게요. 이거를 합과 곱을 써먹으려고. 그럼 얘는 남는 게 알파, 뒤에 남는 건 베타 더하기 알파 더하기 베타, 이것이 7 이렇게 되겠고, 자, 알파 베타는 k, 알파 더하기 베타는 3k 마이너스 1 더하기 요거는 뭐예요? 3k 마이너스 1, 이것이 7이다 이렇게 되겠네. 그럼 3k의 제곱 마이너스 k 더하기 3k 하면 플러스 2k, 그죠? 마이너스 8은 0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럼 요거를 인수분해를 하겠습니다. 3k 그 다음에 k 4, 2 이렇게 줘볼까요? 이렇게 4k, 6k니까 마이너스를 어디 줘야 될까요? 앞에 밑에다가 주면 되겠죠? 아니, 여기다가 마이너스 4k 플러스 k. 그러면은 k가 가질 수 있는 게 3분의 4랑 마이너스 2 이렇게 가질 수가 있는데 3분의 4는 정수가 아니니까 마지막에 마이너스 2 하고 정답 되겠습니다. 2차 방정식의 두근 알파 베타에 대해요. 이런 값을 구하라. 이렇게 주어지고 A하고 B의 값을 곱한 값을 구하라. 자, 적어봅시다. 알파 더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A가 되겠고, 알파 곱하기 베타는 알파하고 A 문자는 문자 헷갈리는 친구도 있어요. 알파는 조금 이렇게 적고 A는 확실하게 A, 그죠? B 이렇게. 자, 요거 요대로 주면은 요런 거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 못 써먹잖아요. 그래서 얘를 펼칩니다. 이렇게 펼쳐주면 알파 베타 더하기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1 이것이 보다 5다 이렇게 되겠고, 그죠? 알파 베타는 얘는 B <clears throat> 마이너스 A 1은 넘어가야 될 것 같잖아요. 4. 왜냐면 A하고 B 값을 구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A하고 B에 대한 식이 두 개 세워질 것 같고 연립방정식을 할 것 같으니까. 자, 얘도 이렇게 해주면 4알파 베타 더하기 2 알파 더하기 2 베타 더하기 1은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고, 자, 얘는 4알파 베타, 얘를 2로 묶어볼게요. 저걸 이용하기 위해서는 마이너스 2 넘어가서, 자, 4알파 베타는 4b가 되겠죠. 알파 더하기 베타가 마이너스 a였으니까 마이너스 2a는 마이너스 2라는 식이 되고 2로 나눠요. 그럼 2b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1. 여기다가 2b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1 해서 위의 식에서 아래 식을 빼봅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b라는 게 생기고 마이너스 a 더하기 a는 없어졌을 테고 4 빼기 빼기 1이니까 5 이렇게 돼서 b 값은 마이너스 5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b 값 마이너스 5를 여기다가 넣어주면은 얘는 플러스 5가 됐겠죠. 그게 넘어갔으면 뭐야? 못 넣어. 얘가 아까 뭐였지? 여기다가 마이너스 5 이렇게 넣어주면은 플러스 a는 넘어가고 4가 넘어오면은 a는 마이너스 9 이렇게 두 개 곱하면 45 이렇게 되겠네요. 547번 2차 방정식 두근 알파 베타 이런 걸 주어지고 알파 베타의 값을 구하라. 배경 지식을 좀 알려줄게요. 절대값 2의 밖에 제곱을 해주면 그냥 2를 꺼내서 제곱한 거랑 같아요. 절대값 마이너스 2의 제곱은 마이너스 2를 그냥 꺼내서 제곱한 계산 결과는 항상 같아요. 오케이. 그 다음에 그래서 절대값 별은 제곱하면 그냥 별의 제곱이랑 같다 이 말입니다. 여기가 뭐 x 플러스 2 이거의 제곱은 그냥 x 플러스 2를 꺼내서 제곱한 거랑 같아요. 그 다음에 절대값 2랑 절대값 3을 곱한 모양, 그건 하나의 절대값을 합치고 여기 안에 있는 2 곱하기 3을 해주셔도 돼요. 이게 음수더라도 절대값 마이너스 2 곱하기 절대값 마이너스 4 이렇게 돼 있더라도 합쳐주고, 이거 어차피 2 곱하기 4가 돼서 8이잖아요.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4를 하고 이렇게 해도 8이에요. 오케이? 절대값을 하나로 합쳐주고 안에 있는 것끼리 곱하는 계산이 가능합니다. 그죠? 자, 요거를 주어졌어요. 그래서 알파하고 베타라고 그랬으니까 알파 더하기 베타는 우리가 1 이렇게 해두고 알파 베타는 2분의 a 요 정도 해두고요. 요거를 구하라고 했는데 a 값을 구하라고 그랬는데 요거를 활용할게요. 쟤를 어떻게 할 거냐면 이거를 통째로 왼쪽을 제곱할 거예요. 그럼 왼쪽 식을 제곱하면 여기 괄호에 제곱 이렇게 돼 있고 5도 제곱해주니까 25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얘가 어떻게 되냐면 엄연히 동그라미 더하기 세모의 전체 제곱이기 때문에 동그라미 제곱하고 두 배의 동그라미 세모, 그 다음에 세모의 제곱을 써주면 됩니다. 걔가 25. 자, 들어가 볼까요? 동그라미는 들어갈 게 절대값 알파, 절대값 알파, 세모에 들어갈 거는 절대값 베타, 절대값 베타. 오케이, 그럼 돌아와서 이런 모양이 만들어진다는 얘기예요. 두 배의 절대값 알파, 절대값 베타 더하기 절대값 베타의 제곱, 그것이 뭐다? 25 이렇게. 근데 아까 얘기해 줬다시피 절대값 알파의 제곱은 그냥 알파를 꺼내서 제곱한 거랑 같고, 여기는 절대값 베타의 제곱을 그냥 베타에 이걸 꺼내서 이렇게 한다는 게 가능하고, 이렇게 이렇게 절대값이 따로따로 곱해져 있으면 눈을 몇 쓴? 두 배하고 요 안에 있는 것끼리 절대값을 하나로 합쳐서 이렇게 곱하는 게 가능. 그래서 25 이렇게 된다. 얘는 근데 여기 있는 모양 가지고 만들어낼 수가 있거든요. 얘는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전체 제곱 빼기 2알파 베타니까, 그죠? 그 다음에 2배에 25 이렇게 돼 있고, 잠깐 요 식을 가져와서 하겠습니다. 자, 알파 더하기 베타는 1 들어갈 것이고 제곱해봤자 1. 여기 알파 베타는 2분의 a인데 앞에 2가 곱해져 있으니까 그냥 a 이렇게 되겠네. 그죠? 그 다음에 2 곱하기 알파 베타는 2분의 a. 그래서 25. 아, 스킬을 하나 더 알려줘야 되는데, 우리 2에다가 뭐 마이너스 절대값 2분의 1 이렇게 된 거는 어차피 계산이 1 이렇게 되겠죠. 2 곱하기 2분의 1이니까. 그래서 요 2가 여기 안에 들어가서 계산돼도 상관없어요. 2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1을 한 다음에 이렇게 계산해도 어차피 1이에요. 요 2는 안에 들어가서 곱할 수 있다. 그래서 여기 2는 여기 안에 들어가서 곱할 수가 있어요. 여기 안에 들어가서 2랑 2가 약분돼서 그냥 절대값 a하고 이렇게 남겠죠. 25다 이렇게 될 것이고. 자, 그럼 순서를 좀 바꿨으면 절대값 a에다가 빼기 a를 했더니 이거 순서 바꿔섰습니다. 1을 넘겨서 24 이렇게 나와. 이러려면 a는 그냥 누가 돼야 되죠? 마이너스 10이 아니에요. 그래야지 마이너스 12 절대값 걸려서 그냥 12. 에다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12 하니까 얘가 24 이렇게. 같은 거니까 모양은 같아야 되니까. 그래서 a 값은 마이너스 12 해주시면 됩니다.